티타임에 묵상하는 사도행전. 오늘의 말씀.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사도행전 12장에서는 예루살렘 교회의 또 다른 고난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야고보가 헤롯 왕에 의해 순교를 당하고 베드로까지 잡히게 된 것입니다. 정말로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답답한 고난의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인데요. 6절의 기록에 따르면 베드로는 옥에 갇히고 쇠사슬에 매였습니다. 단순히 쇠사슬에만 매인 것이 아니라 그의 양옆에는 두 군인이 함께 쇠사슬로 엮여서 꼼짝할 수 없었던 것이죠. 이것도 모자라 이 옥의 밖에는 파수꾼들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당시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전적인 무능을 느꼈을 것입니다. 계속되는 고난과 핍박 앞에서 교회는 어떤 것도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기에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능력과 노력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방법으로 베드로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초대교회에서 일어났던 이 사건은 오늘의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는 계속해서 고난을 겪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인간이 여러 방법으로 노력해 보았지만 아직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과학과 의료기술이 발달하여 모든 질병의 치료를 넘어 영원히 살 수 있으리라고도 낙관하는 인류 앞에 코로나는 인간의 전적인 무능을 깨우쳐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는 우리를 옥에 가두고 쇠사슬에 매어 꼼짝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답답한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우리는 인간의 전적인 무능에 좌절함을 넘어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의지하여야 합니다. 오늘 나의 삶에 무기력한 모습을 느끼십니까? 주위에 베드로와 같이 어려움에 처한 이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그래서 오늘 초대교회와 베드로에게 임한 놀라운 구원의 소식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체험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